네, 모기 테스트. 자, 수중드론 상태 확인하고, 우리 그대로 보면은, 지금 이 아직 안 켰죠? 먼저 전원 부분 시계 방향으로, 그 다음에 상부 전장 부분도 시계 방향으로, 또 이렇게. 그 다음에 순서는 얘 키고, 먼저 메인 실행은 버전 5.0으로. 자, 실시간 들어오고, 자, 카메라 한번 위아래로 두 번 할까요? 위, 오케이, 아래, 센터, 다시 위, 아래, 센터, 오케이. 그리고 alright, alright 잘 들어왔고, 네, 오케이. 자, 5번 토이. 자, 입수 완료. 바로 들어가 있고, 자, hovering on. 우와. 자, 이 상태에서 내려가 볼까요? 자, 올라와 볼까요? 앞으로 전진, 뒤로 후진. 자, 거기서 좌회전, 오케이, 우회전, 우회전. 네, 본 상태로 이제 에어컨 쪽으로, 아니, 에어컨 쪽으로 평행이동. 자, 문 쪽으로 평행이동. 네, 됐어. 다음에 자, 라이트 위로, 아예 조명, 뭐 카메라 위로, 카메라 위로, 네.
아, 카메라 못
아래로, 센터, 다시 카메라 위로, 아래로, 센터.
오케이. 자, 라이트. 자, 4개 다 들었고, 다 꺼주시고, 한 번 더 다 켰다가 다 꺼주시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링 한번 켜줄래요? 한 번 더, 네, 오케이. 꺼주시고, 꺼주시고. 자, 그 다음에 gain값 수정하는 것만 눌러볼까요?
Gain is 25%.
25, 50,
Gain is 50%. Gain is 75%.
75, 한 번 더, 100.
Gain is 100%.
오케이. 다시 50으로 놔주고.
Gain is 75%. Gain is 50%.
자, 그럼 나머지 끝났고, 자, 이제 영상.
녹화.
자, 녹화. 자, 녹화 정상적으로 실행됐고, 자, 종료. 그 다음에 전체 녹화. 여기에 다 켜놨고, 종료. 이거 이제 사라지면 캡처. 오케이. 그럼 이제 5번, 여기 보면은 배터리 실시간으로 나오고, 자, 이거 종료하고,
Manual mode.
아까 저장한 거는 여기서 지금 각자 다 확인하고, 사진 한번 열어볼래요? 사진 파일 정상 실행, 녹화 영상도 한번 봐볼까요? 녹화한 파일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 요거는 요거 같은데? 네. 네, 이게 아까 수중에서 촬영한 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다음에 이제 해감. 해감할 때는 해감용 따로 있고,
Manual flight mode. Gain is 25%. Gain is 25%. Gain is 25%.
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얘는 자체적으로 해감 진행하고, 오케이. 자, 종료.